자, 밝은 틴팅을 하면은 얼만큼 개방감이 좋은지, 얼만큼 투명한지 틴팅 농도에 대해서 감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샘플 창문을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지금 이 부분은 틴팅이 안 되어 있는 맨유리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칠십 퍼센트 농도, 여기가 오십 퍼센트, 여기가 삼십 퍼센트, 이 부분부터 굉장히 어두워지죠. 여기가 바로 대부분의 분들이 측면으로 시공을 받는 십오 퍼센트입니다. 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어둡다고요. 그리고 오 퍼센트, 오 퍼센트는 거의 안 보여요. 프라이버시 보호는 확실한데 실내에서 외부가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특수한 직군을 제외하고는 주의가 필요한 농도입니다. 야간에 진짜 안 보입니다. 자, 여러분, 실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제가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오른편에 보이시는 게 삼십 퍼센트로 시공됐고요. 이 가운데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왼쪽이 칠십 퍼센트인데 제 눈이 자꾸 칠십 퍼센트를 보게 돼요. 사람 눈이라는 게 그만큼 밝은 틴팅을 보게 돼 있네요. 칠십 퍼센트 보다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를 보면 되게 불편해요. 오십 퍼센트까지는 되게 잘 보이는데 저 삼십 퍼센트는 정말 보기 불편합니다. 벌써 생각보다 밤이 되면 이 차이가 커져요. 보세요. 이 왼쪽에는 거의 틴팅을 안 한 것처럼 맨유리처럼 선명하게 잘 보이는데 가장 오른쪽 보시죠. 확실히 선글라스를 쓴 것처럼 좀 어둡게 보입니다. 낮에는 프라이버시 보호가 돼서 좋았다고 하면 밤이 되면 확실히 어둡게 보여요. 최소한 야간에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전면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하셔야 돼요. 오십, 칠십은 잘 보이는데 이 삼십은 확실히 좀 어둡게 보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국스월드입니다. 대한민국 틴팅 문화 다들 아시죠? 일반적으로 전면을 이렇게 삼십 퍼센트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국민 농도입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 그런데 자, 이거 보세요. 이 유리에는 칠십 퍼센트로 틴팅이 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확연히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야간에 밝은 시야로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밝은 틴팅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로 틴팅을 하면은 엄청난 만족감을 느낄 겁니다. 야간에 맨유리와 같은 투명한 시야를 위해서 전면은 무려 칠십 퍼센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거의 틴팅을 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과 후면은 한 톤 낮춘 오십 퍼센트로 틴팅했습니다. 측면 오십 퍼센트, 내부가 좀 비추지만 야간에 비나 눈이 와도 되게 투명하고 선명하고 밝게 운전이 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를 포기하고 이렇게 밝게 틴팅을 하시면은 얻어지는 장점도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요즘에는 밝은 틴팅을 하고 만족도가 높은 분들이 정말 많아요. 대한민국에도 틴팅 법규라는 게 있는데 아무도 지키지 않지만 사실은 전면은 뭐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측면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틴팅 법규라는 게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 제가 야간에 운전을 많이 해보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전면은 칠십 퍼센트 그리고 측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만 완전히 어두컴컴한 시골길을 가도 밝게 잘 보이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어두운 틴팅 문화를 이제는 바꿀 때가 됐습니다. 밝은 틴팅, 전면 칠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오십 퍼센트, 내부의 시인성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야간에는 맨유리처럼 밝은 시야로 운전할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두운 틴팅 그만하시고 밝은 틴팅 하세요. 밝은 틴팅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